안녕하세요. 초록이 엄마입니다. 오늘은 계란 껍질을 이용하여 천연 칼슘 비료를 만들어 볼 텐데요. 계란 껍데기가 나오면은 깨끗하게 씻어서 햇빛 좋은 곳에 두고 바짝 말립니다. 바짝 말리면 잘게 잘 부서지는데 이렇게 해서 천연 칼슘 비료를 만들어 주면 됩니다. 토마토가 옥상에서 지금 꽃이 피고 열매가 달리기 시작하고 있어요. 이렇게 꽃이 피고 열매가 달리기 시작할 때부터 칼슘 비료를 주면 좋은데 시중에 구입해서 주어도 좋지만 집에서 나오는 계란 껍데기 그냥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햇빛에 말려서 잘게 부수어 토마토에게 얹어주면은 아주 좋은 천연 칼슘 비료가 되거든요. 이렇게 얹어주고 나서 물을 주고 하면은 서서히 녹아서 칼슘이 토마토에게 전해지면은 토마토에서 열매에서 발생할 수 있는 배꼽 썩은 병을 예방할 수 있어요. 토마토가 크게 열렸는데 배꼽이 썩어서 먹을 수 없다면 정말 힘들게 가꾼 텃밭이 재미가 없어지거든요. 잘 먹고 건강하게 자라야 아주 좋고 튼튼한 열매를 맺어 우리에게 다시 보답을 하거든요. 토마토 잘 키우려면은 계란 껍질 버리지 마시고 토마토에게 얹어주면 병충해 예방하고 배꼽 썩은 병 없이 잘 키울 수 있습니다. 토마토 키우기 계란 껍질 하나면 끝입니다.